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에헤이. 자, 집중력 좀 걸어 올려주세요.
좀 해요.
멀었어.
그러니까.
자, 조금만 더 집중! 집중력 왜 이래?
화이팅! 양승석 화이팅!
아, 오래 자면 더 힘들어! 집중!
오빠 빨리 화이팅 하세요.
방이 너무 작아.
저기 몇 번이래요? 저 타석?
6번. 6번, 6번?
6번? 아, 유연하게 더 길고 간다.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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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에!
그 아웃카운트 언제 가나? 아, 이.
와!
오빠 빨리 화이팅 하세요. 못해. 어? 뭐가 아니야. 그 타이밍이 도대체 언젠데?
아, 갑니다. 뛰어봐, 뛰어봐, 야!
아.
아, 영석이 형 팀을 잡는데?
야, 정신 많이 내자. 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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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볼. 굴려, 굴려.
화이팅!
나이스!
아, 진짜
자, 수비수들 호흡 좀 해요, 호흡 좀!
굴려야 돼, 굴려야 돼.
화이팅!
자, 심호흡, 심호흡!
화이팅! 배아빠 왜 화이팅 안 해요?
가볍게, 가볍게, 승훈아, 가볍게.
혼자서 타이밍 뭐야?
잘 봤어, 잘 봤어.
자, 8번 타자!
야, 가볍게 쳐, 끝까지 보고. 가볍게. 가볍게, 승훈아.
나이스!
와우.
아, 호흡 좋아, 호흡 좋아!
자, 맞다, 화이팅!
자, 호흡 좋아요! 심호흡! 나이스!
와우. 아우, 소리가 시원하네.
야, 괜찮아, 민호야, 가볍게.
야, 너무 부담 주지 마. 야, 9번 타자!
잘 봤어, 잘 봤어.
템포 좋고, 템포 좋고.
가볍게 치면 돼, 가볍게.
그렇지, 그렇지. 투아웃, 투아웃.
자, 응원 좀 해주세요, 전방우. 어디, 어디?
응원도 좀 해줘.
번 타자!
그렇지.
그렇지. 놓고 놓고 놓고.
힘 계속 힘
야, 왜 놓고 또 밀어붙였어, 밀어붙였어.
야, 민호 괜찮아.
아, 템포 좋아, 템포 좋아.
다친다 생각하고 치면 돼.
자, 수비수들 도와줍시다.
파이팅!
호흡, 호흡.
야, 빠져기.
오! 파이팅!
그래.
오빠 가까이 왔는데 형 힘내세요라고 해야지. <laughs> 가까이 왔을 때 힘내라고 해야지.
주댕이를 너무 안 열어.
그니까요. 오빠 좀 말 좀 해요.
용대야, 용대 간다, 용대 간다.
<laughs>
좋아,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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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뛰어.
나이스! 아, 오래 걸렸습니다. 들어오세요.
와, 큰일 났다.
쉬었다.
야, 화이팅 해야 돼, 수비 화이팅 해야 돼. 수비 화이팅 해야 돼.
잘 친다. 잘 치긴 한다.
1대1 팀이야.
아, 이거는 역행장 하나만 안 했어.
자, 더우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역전하면 되니까.
아이고. 공격은 길게.
아유, 뭐야, 더운데.
나이 용대형. 담배 피러 갈 거야?
아이 참 진짜 속상해가지고.
어?
담배 피러 갈 거야?
아니 좀 열 좀 식혀갖고 음에 뜨거라.
형, 이거 수비 확인 사항도 더 더워. 밑에 못 쓰겠어요? 밑에 못 쓰겠어?
누가 더워 그늘에서 해.
이거
아씨 존나 뜨겁다.
밖에 덥지? 아, 또!
존나 뜨겁다. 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 아니 앞에.
여자에서 못생각하시다. 아 뜨거워.
아, 나 저기 가는 길 너무 험해.
너네?
아,
아, 형이 오늘도 잘 치네.
어.
나 몇 번 못 잡아가지고 잡는 거지.
안 나와.
어. 용옥이 오빠 나 화장실 갔다
타자가 잘 치는 걸 어떡해.
뭘 진짜
다 걸렸는데.
뱀 나올 것 같아.
안 나와. 새 거래.
어, 맞아.
이번에 진짜 이번에 새 거예요, 새 거예요. 왜? 뱀 나올까봐?
어, 맞아.
나 몰라.
성희한테 가달라 해야지.
용띠가 뱀을 무서워하고
뱀띠가 뱀을 무서워해?
아, 힘들어. 아빠 죽겠어 또 갖고.
아, 나빠.
아, 더. 어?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괜찮아 거기는?
아,
큰일이다.
거기 괜찮아?
아이고, 6월이다.
뜨거.
아까 왔다 갔다 힘들어.
너무 뜨거워?
아니 아까
중간중간 까먹냐 막.
아, 용훈이 형, 뭔 똥밭에 딱공을 던져가지고, 씨.
중간중간 막 까먹어 막.
1, 3루에서 너무 베이스 그 쇼시 앞으로 잘라 들어와야 돼.
엄마? 똥밭에 딱공을 던져. 잘 맞았다고.
나는 뭐.
야, 영석이 형 좀 똑바로 따라가.
내가 잘못 들어가면 부딪히잖아요.
아, 안 친한데?
잘 따라가.
아,
근데
아,
이 친구 아, 뭐냐?
죄송합니다. 이렇게 힘내세요, 형님. 잘할게요.
뭘?
뭐가
타격으로 형님 타격으로 해준대요.
이겼어.
손가락 꽂힌 거야.
정말 밖에 터질 때까지.
걔 1년은 다 썼어. 끝났다.
누구요? 뭐 타격?
유튜브야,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1년은 다 썼어, 쟤.
아 그래.
내가 봤을 땐.
엊그제 그 저기 뭐야 그 지나갔을 때 저번 주인가?
저번 주 거에 다 썼어.
지나갔을 때
어.
어떻게 천장을 안 맞냐? 씨발, 맞은 줄 알았어.
너 어떻게 죽었냐 아까 할 때? 나 뛰느라 못 봤다.
천장이 안 맞았어.
그게 뭐냐면 그게 이게 힘이 좋으니까 민 거야.
떴는데 그래도 죽었어?
이게 뒤에 맞았는데 뒤에 맞은 걸 이게 힘으로 밀어서 이게 이렇게 앞으로 간 거야.
아, 코스플라이야? 넘어가지도 않았어요?
난 저번에 지면에서 보니까 공이 떴거든? 일로 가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더라고.
도발하는 거 아닌데?
살살 치는
제자리 골프네.
잘 쓴 거야. 오른손으로 잘 썼으니 앞으로 미는 건데 타이밍이 앞에 그래 걸렸어.
주자가 나가 있으면 킥이 좀 빨라.
근데 뭔가 이상해. 여기서 보던 거랑
인터벌이 킥이 빨라.
쳐다보다가 앞에를 안 쳐다보고 그냥
주자보다 갑자기 확 던져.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
오, 이게 들어왔. 오, 야.
완전 들어온 것 같은데?
잘 들어왔어. 높이도 좋았어.
용이 형 땀 많아가지고.
높이가 좋아. 높이가 좋아.
저기 뭐야 자연 타구라고 해야 돼? 중력 타구라고 해야 돼? 아, 그래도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다.